복지안전위원회가 조례안과 동의안에 대한 안건 심사를 진행했습니다. 이날 위원회는 시민의 생활환경 개선을 위해 발의된 수원시 도시숲 등의 조성 및 관리에 관한 조례안을 심사해 원안 가결시켰습니다.
본 조례안은 도시숲 등의 조성 및 관리에 관한 법률에서 위임한 사항을 정하여 수원시민의 보건, 휴양 증진과 정서 함양에 기여하고자 제정하는 사항입니다.
조례안은 도시숲의 용어를 정리하고 조성과 관리계획 수립, 심의위원회의 구성, 민간 참여 활성화 등의 규정을 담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수원특례시 복지여성국에서 제출한 거주 외국인 지원 조례안, 시립 어린이집 민간위탁 운영 동의안, 학대 피해아동 쉼터 민간위탁 운영 동의안 등도 원안 가결됐습니다. 또 안전교통국에서 제출한 수원역 환승센터 공공위탁 재계약 동의안도 통과시켰습니다. 한편 이날 복지안전위원회에서 심사한 내용은 제365회 임시회 제2차 본회의에서 최종 의결하게 됩니다.